안녕하세요. 오토모빌 게러지입니다. 저는 오늘 청주에 나와 있습니다. 메가트럭 wing body에다가 옴니뷰 NS4 3D 어라운드뷰 4채널 블랙박스 올인원 제품을 설치를 하고, 그리고 이제 적재함에 카메라 하나 설치해서 총 5채널로 구성을 할 겁니다. 카메라는 전후 좌우 이렇게 이제 설치가 되는데요. 전방은 이렇게 후드 위쪽에, 그리고 사이드 카메라는 적재함 좌우측에 이렇게 설치가 됩니다. 지금 작업은 다 끝났고요. 공차 보정하려고 지금 차량 앞뒤로 지금 패턴 펼쳐놨으니까요. 공차 보정하고 어떻게 작동하는지 또 간단하게 차 안에 들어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메가트럭 공차 보정까지 다 끝났습니다. 공차 보정 아주 깔끔하게 잘 끝났어요. Top view, 내 차를 360도 around view로 이렇게 보면서 후방 카메라도 볼 수 있고요. 좌측, 우측, 그리고 rear 3D, 그리고 적재함까지 이렇게 보는 5채널로 오늘 작업이 끝났습니다. 자, 깜빡이를 켜면 이렇게 좌측, 우측 측면을 이렇게 자동으로 보여주기 때문에 사각지대 사고 예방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자, 오늘 청주에 와서 메가트럭 wing body 잘 끝났네요. 감사합니다.